장인은 도구를 가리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진짜로 능력이 있는 사람들은 어떠한 상황, 어떠한 환경에 있더라도 본인이 뜻하는 일을 반드시 이룬다는 그 의미의 말이죠. 아무리 좋은 도구와 조건을 갖추고 있더라도 만약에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이 무능한다면은 좋은 결과를 이루지 못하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아무리 힘들고 또 어려운 조건을 갖추고 있더라도 진짜 능력자 또 장인은 본인이 원하는 결과를 반드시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요, 절대로 자신이 처해 있는 상황이나 아니면 가지고 있는 것들에서 불평불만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들을 십분 잘 활용해서 본인이 뜻하는 바를 이룰 수 있는 게 진정한 장인입니다. 그리고 그런 장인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 되십니다. 하나님은 만물을 창조하셨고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만물을 창조하셨고 또 세상의 모든 일을 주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뜻하신 일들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창세기 21장의 말씀은 이러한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들을 이루셨고 또 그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본 창세기 21장의 말씀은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배경으로 나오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아들을 약속받았지만 그는 16장 말씀에서 본처 사라가 아니라 사라의 여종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얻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 이후 다시 아브라함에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언약은 이스마엘이 아니라 사라를 통해 얻게 되는 이삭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자녀와 또 자손에 대한 언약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본문 22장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그 언약대로 사라가 늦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임신하고 이삭을 낳는 일이 일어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로 반드시 일어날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삭이 8일이 되는 날에 할례를 행하였죠. 그리고 본문 8절에서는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큰 잔치를 베풀었다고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고대 근동의 그 문화에서는 아이가 3살이 되는 그 날에 젖을 뗐는데요. 그날을 기념하고 또 잔치를 베풀었던 이유는 그 나이가 되면 아이는 질병과 또 사고가 잦은 위험한 시기를 무사히 넘겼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예전에 백일 잔치를 크게 벌인 것과 같은 의미이죠. 그런데 본문에서 이삭을 위해 잔치를 연 그날에 한 가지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사건으로 갈등이 생겨서 아브라함을 아주 난처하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9절의 말씀 보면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여기서 나오는 놀린다는 표현을 원어로 봤을 때는요, 희롱하다, 비웃다, 무시하다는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실 형제끼리 놀리고 또 무시하고 서로 싸우는 일은 비일비재한 일이죠. 저희가 어렸을 때 형제끼리도 놀리고 때리고 싸우는 일을 생각해 본다면은 이 9절에 일어나는 사건은 굳이 확대해서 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사건을 사라와 하갈 그리고 이삭과 이스마엘의 관계를 통해 본다면은 우리는 사라가 반응한 모습이 어쩌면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과거 사라가 임신을 하지 못해서 자신의 몸종 하갈을 남편 아브라함과 동침하게 하여서 임신했을 때 하갈은 자신의 여주인을 멸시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라는 하갈을 학대했고 그것을 견디지 못한 하갈은 견디지 못해 도망친 적이 있었죠. 우리가 그런 관계 속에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본다면은 오늘 본문에서 이번에는 자신을 무시했던 몸종의 아들이 사라의 아들 이삭을 무시한 일이라는 걸 봤을 때 사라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화가 나고 또 예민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다는 상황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사라는 아브라함에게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아야 한다고 강하게 따집니다. 사라는 이 여종의 그 아들이라는 표현을 사용함으로써 그들은 더 이상 자기와 아무런 관계가 없음을 구분짓습니다. 이스마엘은 여종에서 나온 서자였기 때문에 이삭과 함께 기업을 이어받지 못할 거라고 하면서 그들과 더 이상 함께할 수 없다고 사라는 아브라함에 강력하게 따지죠. 그래서 그 일로 아브라함은 근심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그 근심하는 마음을 위로하십니다. 12절의 말씀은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라고 하시면서 다시 한번 이스마엘이 아니라 이삭이 하나님의 아브라함의 유업을 이어받을 거라고 확인시켜 주십니다. 하지만 그 다음 말씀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마음을 이렇게 위로하십니다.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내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아브라함은 아마도 이 상황에서 결국에 이스마엘을 내쫓아낸 사실을 아마도 알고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이스마엘도 아브라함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쉽게 그럴 수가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을 알았던 하나님께서 비록 이스마엘은 떠나야 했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도 복을 주신다 약속하시면서 아브라함의 그 근심하는 마음을 위로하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떡과 물을 싸주면서 그 다음날 아침에 그들을 떠나게 합니다.
이스마엘은 어떤 관점에서 봤을 때 전적으로 아브라함과 사라의 잘못으로 생긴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기다리지 못하고 또 믿지 못해서 자신들 생각대로 다른 방법을 택해 얻게 된 결과였죠. 하지만 오늘날 그 일로 아브라함과 사라는 아주 곤란하게 되고 또 어려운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비록 하나님의 언약은 아니었지만 자신이 가진 첫 번째 자녀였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이스마엘을 떠나보내기가 어려웠습니다. 이처럼 잘못된 선택은 우리에게 부메랑처럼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분명한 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생각대로 또 다른 길을 갈 때, 다른 길을 선택할 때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럼에도 우리들의 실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clears throat> 비록 이스마엘의 후손들은 이삭의 후손들과 원수가 되겠지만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큰 민족과 나라를 이루셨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또 그에게 하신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스마엘의 상황은 그 과정은 쉽지는 않았습니다. 우리가 본문 14절의 말씀을 보면은 아브라함의 배려를 떡과 물을 받아서 떠나게 된 하갈과 이스마엘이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고 있다고 기록되어 있죠. 성경에서 말하는 광야는 정말로 뜨거운 태양 아래 식물이 거의 없는 아주 넓고 황량한 장소를 뜻합니다. 그런 곳에서 하갈과 어린 이스마엘은 방황하고 또 물까지 떨어지는 아주 힘든 상황에 다다르게 됩니다. 그렇게 절망에 빠진 하갈은 결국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 이제 큰 소리로 울게 되죠. 16절에 보면 하갈은 아이가 죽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바탕 거리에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 하나님께서 그녀의 통곡을 듣고 응답하십니다. 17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다라는 표현이 두 번이나 사용이 되죠. 그리고 이 표현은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라는 이스마엘의 이름의 뜻과 같이 하나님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셨고 이제 그들을 구원하시고 또 약속을 허락하십니다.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이렇게 하나님의 자비로 하갈은 샘물을 발견해서 다시 물을 얻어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스마엘과 함께 하셔서 그는 장성하여서 활 쏘는 자가 되었고 애굽 땅에서 아내를 얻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사실은요, 오늘 본문 가운데 이스마엘이라는 이름은 단 한 번도 기록되지 않았다는 점에 있습니다. 말씀 가운데 이름이 기록되지 않다는 것은 그만큼 그 사람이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요, 그렇게 중요하신 이스마엘에게 허락하신 그 언약대로 그를 통해서 큰 민족과 나라를 이루십니다.
비록 아브라함의 잘못된 결과였고 또 죽을 고비가 있을 만큼 여러 가지 위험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끝까지 그에게 자비를 베푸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비록 이스마엘은 하나님 이스라엘의 대적이 되는 자들의 조상이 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포함한 온 열방에 자비하신 분이십니다. 온 열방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것을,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이 그들을 향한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사람의 실수 통해서도 큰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 이름도 언급되지 않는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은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을 만큼 아주 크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 통해서 다시 한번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 그분의 자녀를 포기하거나 떠나실 분이 아니십니다. 하갈과 이스마엘은 어쩌면 사람의 잘못된 판단으로 나온 실수의 결과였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지켜주셨고 자비를 베푸셨으며 그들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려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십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의 실수와 연약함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우리의 연약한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십니다. 오늘 하루도 자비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